시편 구십사 편은 악인들의 오만한 행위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간절히 호소하는 시입니다. 시인은 악인이 형통하는 현실 앞에서 탄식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징계가 사랑임을 고백하며 주의 위로와 구원이 자기 영혼을 붙들어 주셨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며, 정의는 결국 의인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과 답. 나는 악인의 번영 앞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때로 억울함과 낙심이 밀려오지만, 하나님께서 끝내 정의로 다스리신다는 약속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고통 속에서도 주의 교훈을 받으며 그 징계가 사랑의 손길임을 배웁니다.
내 삶 속에 주의 위로가 되었던 순간은 언제였는가?
마음이 번민으로 무너질 때 주의 말씀이 내 속에서 다시 소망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삶의 적용.
불의가 이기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분노보다 신뢰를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더디게 보일 수 있지만 결코 지체하지 않습니다. 오늘 나의 직장, 가정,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작고 큰 불의 앞에서도 하나님의 정의를 의지하며 나의 반응이 복음적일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오늘의 기도.
정의의 주님, 악이 승리하는 듯한 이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공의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흐르나이다. 내 마음이 무너질 때마다 주의 위로가 내 영혼을 새롭게 하고 주의 징계는 나를 더 깊은 사랑으로 이끄시나이다. 끝내버리지 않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